얼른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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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이벤트 삼. 하나, 둘.
안녕하십니까.
누가 할 거야? 내가 해야 돼. 다시 해줘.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자, 그냥 해, 그냥 해도 돼.
아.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누가 제, 누가 막내일까요의 팀 차현정?
조민우, 이정희,
박동선입니다. 스케일 이벤트 삼 측정하겠습니다. 어. 남자 초점이 안 맞아. 이십 킬로그램, 십오, 십오.
이십,
남자 이십, 십오, 십오. 여자 십오 킬로그램, 십, 십. 남자 이십 킬로그램, 십오, 십오.
이 목걸이.
어. 철봉에서 일 미터 오십. 철봉 그 아니, 어, 안 닿는 거. 손 안 닿는 거 찍어야 돼. 내가 손 안 닿는 거 찍고 옮길게.
갑시다. 버피 하나도 안 힘들어. 점프 확실히 해야 돼.
힘들긴 해.
이 반대쪽 다리 밑으로 이렇게 넘어가.
점프할게.
어, 점프해, 점프. 그냥 무조건 점프해.
가자.
자. 아니야, 아니야. 자! 하나, 천천히, 천천히. 둘, 천천히, 천천히. 셋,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숨 계속 쉬어야 돼.
열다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천천히 돼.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오케이. 버피 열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하나, 둘,
두 개, 두 개, 두 개. 일곱, 마지막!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하나,
둘, 여덟 개,
셋,
넷,
여덟, 여덟, 여덟,
아니야, 여섯 개야. 여섯, 따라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야, 아니야. 끝났어. 하나,
노래.
하나, 둘,
맞춰, 맞춰.
셋,
그쵸. 나이스.
넷, 천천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노래. 어, 오케이. 이렇게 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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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노래. 여섯, 여섯. 안녕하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면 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가만 내려. 내려, 내려, 내려.
화이팅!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아홉, 열.
아이, 나이스.
잠깐만. 성림이도 여섯 개.
여섯 개.
오케이.
화이팅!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다섯 개만, 다섯 개만.
넷,
여섯 개.
다섯,
한 개 더.
여섯.
열 개, 열 개 남았어. 다섯 개 하면 돼, 동생이랑.
하나, 둘, 셋, 넷, 지금 이거야.
아니야 아니야.
둘, 셋, 아닌데, 넷,
넷, 다섯, 열 개, 여섯 개, 여섯 개.
다섯, 열 개 남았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와, 씨, 나온다 이거.
하나,
방 노래 노래 방 노래였어요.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화이팅! 한 번 더. 엎드려서 일 초.
하나, 나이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 좋아요.
여덟, 아홉, 열, 여덟.
끝. 꺼요? 고생하셨습니다.